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닝이에요. 오늘은 스킨푸드의 가을 신상 전 제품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쿠션, 프라이머, 하이라이터, 섀도우 팔레트, 블러셔, 립스틱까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주관적인 의견을 담아 리뷰해볼게요. 꼭 챙겨가셔야 할 추천템들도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함께 해주세요. 미닝의 리뷰 플레이 시작해볼게요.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쿠션 가격은 28,000원이고요. 이 쿠션은 저번 신상 리뷰 메이크업에서도 소개해드렸죠. 스킨푸드에서 유명한 프로폴리스 에센스가 들어간 쿠션으로 속은 촉촉하지만 겉은 부담스럽지 않은 은은한 광채가 나는 게 특징적이에요. 밝은 피부인 저는 1호가 딱 잘 맞았고 약간 핑크 기운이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로 화사한 느낌이라 컬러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엄청 얇게 발리는 텍스처는 아니지만 쫀쫀하게 얼굴에 밀착되는 텍스처예요. 커버력이 중심인 쿠션은 아니기도 하고 얇게 레이어링해서 쌓아 올려주는 게 더 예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쿠션이에요. 무너지는 것도 예쁘게 무너지고 지속력도 꽤 좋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건조해지지 않고 얘는 갈수록 피부에서 조금 더 광채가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라서 이런 피부 표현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건조함은 없지만 보통 생각하시는 촉촉이 쿠션보다는 마무리감이 semi matte? Semi glow? 그런 느낌이라 묻어남도 적은 편이에요. 저번에 소개해드린 이후로 계속 잘 쓰고 있는 제 취향의 쿠션입니다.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 프라이머 가격 18,000원이고요. 이 프라이머는 진짜 꿀이 생각이 나는 크리미하고 쫀득한 제형의 촉촉한 프라이머예요. 베이스 기능이 있거나 모공을 채워주는 그런 프라이머가 아니라 안에 정말 작은 펄 입자가 들어가 있어서 은은한 광채를 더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펄감이 들어간 프라이머는 자칫하면 얼굴이 너무 빵빵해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펴바르면 거의 티도 안 날 정도의 잔잔한 펄이라서 전체적으로 발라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베이스를 쫀득쫀득하게 밀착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 특히 이거를 바르고 매트한 파데를 위에 올렸을 때 겉은 보송하지만 은은한 속광이 나는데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되더라고요. 건조한 계절에 써주면 특히 좋을 것 같아요.
트윙클 쿠키 하이라이터 가격은 15,000원. 촤르르한 펄감의 세 가지 컬러의 하이라이터인데요. 세 가지 컬러 모두 은은하기보다는 존재감이 있는 편의 하이라이터이고요. 뭔가 물기를 머금은 것처럼 촉촉해 보이는 광채가 특징적인 제품이에요. 뭉침도 없고 발색감도 밀착감도 좋은 편. 가루날림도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없더라고요. 1호 밀크스모어. 맑으면서도 촉촉한 느낌이 가장 느껴졌던 화이트 펄감의 하이라이터. 어디에 사용해도 예쁘고 탱탱하게 뭔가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예쁜 물먹 피부 표현.
Oh, I need someone to love me when
2호 베리 스프링클. 핑크랑 보랏빛 펄이 중심으로 들어간 하이라이터로 뭔가 파스텔? 유니콘, 사탕? 이런 게 떠오르는 오묘하면서도 lovely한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애교살이나 섀도우처럼 쓰는 게 예쁘더라고요.
Just love me, love me when I'm
3호 로지골드 크림. 로즈 컬러 베이스에 촤르르한 옐로우빛, 쉬머한 골드 펄이 들어간 하이라이터인데요. 저한테는 하이라이터로 쓰기에는 약간 어둡기도 하고 이런 컬러는 블러셔처럼 사용해줘도 너무 예쁘잖아요. 바르면 볼륨감이 느껴지고 고급진 느낌이 뿜뿜이라 예쁘더라고요.
Love me when
넛츠 시리얼 아이팔레트 가격은 30,000원. 이제 더욱 최근에 출시한 제품들이 나오는데 스킨푸드에서 이번에 섀도우 팔레트를 냈더라고요. 입틀막. <laughs> 사이즈가 컴팩트한 6구 팔레트로 매트가 한 컬러뿐인 펄 섀도우 중심의 팔레트예요. 진짜 이름을 너무 잘 지은 게 컬러들에서 고소함이 절로 느껴지는 베이지, 브라운 중심의 부드러운 컬러들이고요. 전체적으로 라이트한 컬러감이죠. 매트한 라인은 입자가 곱고 발색도 잘 되는 편이에요. 밀착력은 보통인데 눈에 사용했을 때 불편함 없이 발렸어요. 네 가지 글리터, 비교적 작은 펄 입자의 글리터부터 큰 펄 입자의 화려한 글리터까지 다양하죠. 각기 다른 펄감, 제형을 갖고 있어요. 몇 가지는 모래같이 서걱거리는 제형이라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제형에 비해 눈에 올렸을 때 자극감 별로 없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제형은 톡톡 얹어줘야 예쁜 거 아시죠? 그리고 모두 펄날림 적고 착 밀착되면서도 발색도 잘 되는 제형이라서 좋았어요. 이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부드러우면서 따뜻한 글리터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좀 더 진한 음영 컬러가 없는 건 아쉽긴 하지만 전체적인 컨셉이나 글리터들이 너무 예뻐서 제 마음을 흔들어 놓았던 팔레트였어요. 쉬폰 듀이 립스틱 15,000원. 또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립 제품이 나왔네요. 촉촉한 립스틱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모여주세요. 맑고 투명한 발색이 특징적인데요. 물먹 느낌처럼 발리는데 이게 너무 예뻐요. 촉촉하면서도 너무 무르지는 않아서 뭉침 거의 없이 부드럽게 잘 발리고요. 여러 번 이렇게 덧발라도 투명한 느낌이 계속 느껴지죠. 입술에 탱탱하게 물빛이 차오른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게 보시면 면은 넓은데 끝이 뾰족해서 섬세하게 바르기에도 좋더라고요. 세 가지 컬러 모두 채도가 빠져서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릴 컬러들인데 광택감이나 맑은 발색 때문에 딥한 느낌 자체가 덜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채도 빠진 컬러를 평소에 즐겨 바르지 않는데도 이거는 너무 예쁘고 차분한 컬러를 부담 없이 쓰기에 딱이더라고요. 1호 피넛 레드. 채도가 빠진 빈티지한 느낌의 웜한 레드 컬러인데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레드보다 좀 더 밝은 라이트한 느낌의 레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호 아몬드 브릭. 부드러운 오렌지 브라운 컬러인데요. 단독으로 쓰기에도 예쁘고 베이스 컬러로 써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3호 오트 베이지. 코랄 핑크와 베이지를 딱 섞은 듯한 컬러인데 칙칙함이 전혀 없어서 언제 써도 차분하니 예쁠 컬러예요. 세 가지 모두 따뜻한 기운이 많이 도는 컬러들이죠. 하나 아쉬웠던 점은 패키지에서 어떤 컬러인지 딱 알기가 어렵다는 점? 이 립스틱 반해버렸는데 다른 컬러들도 출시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버터리 치크 케이크 15,000원. 원래 스킨푸드에서 있었던 제품인 버터리 치크 케이크가 두 가지 컬러가 추가적으로 출시를 했는데요. 이 cheek는 baked 타입의 cheek라서 가루 날림이 거의 없다는 게 특징적이고요. 뭉침 없이 잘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baked 타입의 특징, 발색력이 강하지 않고 은은한 편이에요. 근데 제가 느꼈을 때 답답할 정도까지는 전혀 아니었어요. 큰 컨트롤이 필요 없는 제품이라 누구든지 쓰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cheek 되게 마음에 들어서 다른 컬러들 제 사비로 살려고요. 두 가지 컬러 모두 shimmer한 골드 펄이 들어간 게 특징적이었는데요. 7호 헤이즐넛 코랄은 살짝 차분하면서도 생기가 느껴지는 coral 골드 컬러였어요. 8호보다 좀 더 yellow빛이 강한 골드 펄감이에요. 8호 너티 베이지는 차분하면서도 nudy한 오렌지 컬러로 분위기가 느껴지는 컬러더라고요. 이렇게 스킨푸드의 가을 신상 제품들 리뷰해봤는데요. 역시 요즘 같은 계절에 잘 어울리면서도 뭔가 스킨푸드스러운 따뜻하고 부드러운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그럼 우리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 보내요. 안녕!